야, 친구들 안녕? 야, 친구들 안녕? 치킨쿤입니다. 자, 여러분들, 이번 시간에는 저번 댓글에 있었던 바로 차 나오는 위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 되셨습니까, 여러분들? 자, 지금부터 출발합시다. 자, 카메라맨 차 타요. 자, 내가 운전대 잡을 거야. 쫄지 말어. 음흠. 자, 일 인칭으로 내 얼굴 한번 봐줘. 어, 카메라맨 나 한번 쳐다봐줘. 알겠어. 자, 이제 다시 삼 인칭으로 바꾸시고. 자, 그럼 일단은 많이는 못 알려드리고 짧게나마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지금 저희가 현재 있는 이포, 여기도 많이 떨어지거든요. 바로 이 컨테이너 박스 보이는 이 네 곳, 여기에 지프가 하나가 이렇게 젠이 됩니다. 첫 번째 지프 젠 장소. 자, 이제 다음 탈 것, 이제 이 앞쪽으로 가면은 이 쓰리, 이제 집이 세 채가 있는데 바로 이 집 보이시죠? 이 첫 번째 집에서 바로 이곳에 오토바이가 한 개가 젠이 됩니다. 자, 여기가 바로 이 쓰리. 그리고 이제 다음 오토바이와 지프가 같이 나오는 장소로 이동해 보겠습니다. 이 길을 따라가다 보면은 나와요. 오케이, 어디선가 멀리서 총소리가. 자, 이제 여기서 오른쪽 기지 보이시죠? 자, 가겠습니다. 자, 바로 이 캠핑카 뒤에 바로 이 부분, 이렇게 여기에 지프가 이렇게 젠이 하나가 됩니다. 그리고 여기 기지, 여기 이제 여기가 이제 에프 쓰리인데 에프 쓰리에 있는 바로 이 기지 안에서 오토바이가 또 하나 젠이 되고요. 그래서 이 기지에서 에프 쓰리 기지에서 S방향으로 쭉 가다 보면은 집이 두 채가 나옵니다. 자, 오른쪽에 이 층 갈색 집, 그리고 왼쪽에는 하얀 흰 집. 보시면은 저 하얀 흰 집에도 지프가 이렇게 나왔네요. 자, 카메라맨 저걸로 갈아타겠습니다. 일로 오세요. 음. 자, 누구 시체도 있고. 자, 일단은 여기도 은근 많이 떨어지고 이제 제가 자주 가는 곳 중에 한 곳이거든요. 자, 이렇게 이렇게 지프 지금 세 개, 그리고 오토바이 두 개를 알려드렸습니다. 또, 또 다른 자동차가 나오는 장소, 바로 지금 방금은 에프 포였고 다음 지형으로 가보겠습니다. 아마 에프 파이브일 거예요, 제 생각인데. 이제 강가, 이 앞쪽으로 가면 이제 강가, 강이 이제 쭉 구불구불하게 이어져 있거든요. 자, 옆으로 가가지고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앞에 강이 있습니다. 에프 포에서 강. 자, 카메라맨 내리지 않아도 제가 보이죠? 보입니까? 아, 뭐 안 타도 됩니다. 예. 일단은 이 강에서, 어, 잠깐만. 카메라맨! 카메라맨! 야, 차를 어떻게 탔길래 저걸 꼬랐어? 야! 친구야, 잘 가라. 고마웠다. 잘 가, 내 사랑아. 너가 있어서 행복했어. 카메라맨, 어쩔 수 없네요. 우리 발로 걸어갑시다. 따라오세요. 잠시 후. 자, 여러분들, 저희가 지금 아까 에프 포였죠? 에프 포였죠? 이번에 에프 파이브까지 왔어. 아, 이제 여기 앞에 이 강을 쭉 따라와가지고 이쯤 에프 파이브 엠 방향에 이렇게 올라오면은 여기 캠핑카가 네 개 나옵니다. 보이십니까, 카메라맨? 보이십니까? 보면은 여기 캠핑카 네 개에서 가장 오른쪽에 있는 바로 지금 제가 점프하는 바로 이곳에 요곳 요곳에서 지프가 하나가 젠이 됩니다. 아셨습니까? 아, 여러분들, 근데 이게 이 카메라맨이 그 차를 꼬라가지고 우리가 이거 걸어 다녀야 된단 말이야. 어? 이게 아쉽지만 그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자. 알겠지? 안녕, 바이.